미니 에이스맨이고 이게 아무래도 그 시그니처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전에도 full, full change 되기 전에 이 색깔이 나왔었죠. 주황색. 지금 현재 페이버드부터 판매가 될 거고요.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입니다. 보조금도 나오니까 보조금 받고 구매할 수가 있고, 전기차는 좀 원래 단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보시면 이렇게 미니 로고 적용이 돼 있고 좀 파이브도보다 약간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기차지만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좀 컴팩트한 느낌도 많이 들고 베이지 시트랑 블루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 특히 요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은데다가 이 앞에 요 부분이 이 공간이 굉장히 또 여유로움이 느껴져서 차는 작지만 좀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게 이 차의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건 페이버드가 아닌가? 도어는 이렇게 손잡이가 좀 관통이 돼 있어서 더 좋기도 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차량에서 외부 조명에서 이렇게 스타일을 바꿔주시면 됩니다. 테일 램프랑 헤드램프랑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돼요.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두 개, 안쪽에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실내 디자인은 뭐 제이씨더블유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삼백십이 킬로미터. 컨트리맨 전기차가 오히려 주행거리가 조금 십 킬로미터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백이십육 킬로미터 가니까. 네, 이 열을 못 봤는데 이 열 공간도 좀 여유롭고요. 여유로운 편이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적용이 되고 보시면 루프에도 이렇게 점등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좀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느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비엠더블유 고급차 옵션에만 들어가는 뭐 스카이 라운지 그런 느낌이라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열에도 보시면은 C타입 충전구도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고 뒷모습도 보시면은 볼륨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아까 테일 램프 바꿔놨죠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은 이렇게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네, 굉장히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차는 뭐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요. 네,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에이스맨 S 페이버드 모델.